K9이 북유럽 국가를 중심으로 인도, 터키, 호주, 이집트 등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 폴란드와의 2차 계약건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특히 이번 2차 계약 후 3차 계약까지 될 거란 얘기가 나오면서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K9을 무지막지하게 사들이는 걸까요? 이미 6조 원가량을 썼는데도 아직도 부족한지 3차 계약이라는 말이 언론에서 언급될 정도라니. 왜 폴란드는 이렇게 간절하게 K9을 원하는 걸까요? K9은 세계의 다양한 국가에 수출되는 스테디셀러입니다. 24년 현재 기준 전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는 자랑스러운 한국의 자주포이자 세계 최고의 상품이지요. 그런데 유럽 국가에서 유독 K9을 많이 구매했다는 것은 눈에 띄는 특이점입니다. 심지어 세계 방산 시장에서는 K9 벨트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폴란드를 위시하여 에스토니아, 핀란드, 노르웨이 등 동유럽 및 북유럽 국가들이 K9을 집중적으로 구매해서 나온 말인데요. 이들의 국토가 마치 벨트의 형태와 비슷하다고 해서 K9 벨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K9에 대한 관심도 유럽과 미국 등 서방 선진국에서 집중적으로 조명되고 있다는 점도 특기할 만한 점입니다. 영국과 세계의 방위산업, 군사분쟁 등을 분석하는 전문 저널 영국 국방저널에서는 K9을 보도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제공한다 하였고 심지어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자주포라는 극찬까지 아끼지 않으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군사, 방위산업, 정치 등을 다루는 글로벌 언론 더 디펜스 포스트는 루마니아가 포병 전력의 대규모 강화를 위해 K9 자주포를 구매한 사건을 심도 있게 보도하며 K9의 스펙을 대단히 상세히 분석했죠. 심지어 전통적인 포병과 기술의 강국 독일의 PzH-2000과 자세히 비교하여 그들을 제치고 루마니아에서 승리했다며 높은 평가를 내렸는데요. 이런 폴란드의 간절함과 서방의 관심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정학적인 이유이며 둘째는 한국의 기술력이죠. 우선 K9 벨트는 모두 러시아의 인접 국가들입니다. 특히 러시아의 영토 중 칼리닌그라드 항구라는 곳이 있는데 미국의 알래스카처럼 러시아 본토와는 동떨어진 영토입니다. 이곳은 러시아의 3대 부동항 중 하나이며 유럽 물류의 핵심인 발트해로 바로 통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폴란드는 러시아 본토와는 떨어져 있지만 바로 이 칼리닌그라드와 영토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유럽 물류의 핵심인데다 군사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지역이라 러시아가 이곳에 전력을 집중한다면 발트해에 대한 영향력을 강력하게 행사할 수 있고 폴란드로서는 지극히 불안할 수밖에 없죠. 미국 등 서방 또한 이 중요성을 잘 알기에 지극히 경계 중이며 발톱스 훈련 등을 통해 유럽 각국과 미국이 공조하여 해당 지역의 방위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불안을 잠식시킬 수는 없지요.
특히 칼라닌그라드는 러시아 본토와 떨어져 있지만 친러 국가인 벨라루스에서 수바우키 회랑을 통하면 육로 보급이 가능합니다. 즉 동떨어진 섬이었던 항구가 순식간에 러시아 본토에서 병력과 물자를 실어나를 수 있는 강력한 군사기지가 되는 셈입니다. 폴란드 그리고 폴란드를 비롯한 노르웨이, 핀란드 등 유럽 국가들이 K9을 간절히 원하며 수조 원을 쏟아부어서라도 갖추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수바우키 회랑을 통해 칼라닌그라드로 진입할 러시아 병력을 저지하는 것이 바로 대러시아 전략의 핵심이며 이 병력을 저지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강력한 수단이 포병 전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K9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러시아 때문에 사들이는 걸까요? 그것은 물론 아닙니다. 만약 러시아를 제지하려는 자주포가 아무거나 상관없었다면 굳이 K9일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같은 나토 소속이자 전통의 군사기술 강국 독일의 PzH-2000도 있고 전통의 열강 영국의 AS-90도 있으며 세계 최강 미국의 M109A6 팔라딘도 있습니다. K9이 이들에 비해 열등했다면 정치, 외교적으로 가까운 같은 서방 국가들을 제치고 K9이 지역의 벨트까지 형성할 수 있었을 리 없었겠죠. 그렇다면 K9은 이들에 비해 무엇이 우월했기에 이렇게 동유럽과 북유럽 국가들의 열렬한 러브콜을 받고 있는 걸까요? 사실 거의 모든 면에서 K9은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16년 1월 노르웨이의 레나 시험장에서 신형 자주포 사업을 위한 최종 시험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최종 후보는 군사 강국 독일의 PzH-2000와 한국의 K9이었는데요. 여기서 K9은 사격 속도와 명중률, 사거리, 급속 사격 속도, 기동성 등에서 독일과 동등하거나 우월한 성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압권이었던 것은 기동시험이었는데요. 노르웨이는 북극권과 인접하여 오로라와 백야를 관측할 수 있는 극지 국가로 영토의 상당 부분에서 극한의 겨울이 맹위를 떨치는 곳입니다. 당시 시험장도 영하 20도에서 30도를 오가는 혹한이었지요. 그런데 독일의 PzH-2000는 이런 혹한을 상정하지 못하고 망가질 경우를 대비해 예비 자주포 일대를 가져온 데다 기동 한참 전부터 엔진을 예열하느라 진땀을 뺐습니다. 하지만 K9은 한국 겨울의 산지에서도 작동할 것을 이미 상정했기에 예열 따윈 없이 그냥 올라서 바로 시동을 켰지요. 여기서부터 이미 결정이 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전쟁에서 병기를 운용하는 데 있어 기후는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절대원칙입니다. 무기의 성능은 당연히 뛰어날수록 좋지만 부족해도 전쟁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베트남이 미국을 상대로, 아프가니스탄이 러시아를 상대로 보여주었듯 열악한 무기로도 지형과 전술을 잘 활용하면 위대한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는, 특히 무기를 운용하는 데 있어 기준점이 될 정도의 기후는 전장의 필요 조건이 아니라 충분 조건입니다. 기후에 맞는 무기가 없다면 전쟁은 성립조차 되지 않습니다.
세계 최강 미국조차 6.25 전쟁 당시 장진호에서 포탄이 얼어붙어 중공군을 상대로 제대로 사격조차 못하고 도망치기 급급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능은 비슷하거나 우월한데 극한의 기후 조건을 견딜 수 있는 K9은 기후가 험한 북유럽 국가들에게 있어 거의 유일한 선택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레나에서의 시험 이후 에스토니아와 핀란드는 K9을 다급히 구매합니다. 정작 시험을 본 노르웨이보다 몇 개월이나 앞서 구매했을 정도니 그야말로 압도적인 기술력에 반해버려 충동 구매를 했다고도 볼 수 있는 속도입니다. 이렇듯 혹한, 혹서, 산악, 평원, 사구, 구릉, 뻘, 강까지 전 세계 어떤 험지라도 주파해낼 수 있는 최강의 기동성이 K9의 아이덴티티이자 독보적인 강점이죠. 괜히 전통의 열강인 영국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니 가장 진보됐느니 하는 극찬을 퍼붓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런 K9에 대해 해외의 일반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도 궁금한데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비아의 로렌스 같은 영화에서도 잘 보여주는 게 날씨의 위력이지. 그런데 한국의 K9은 북유럽뿐만 아니라 뜨거운 사막의 호주, 모래바람 부는 혹서의 인도 황야에서까지 수출돼서 잘 운용되니 그 범용성은 가히 세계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네. 괜히 자주포 시장에서 점유율 1위가 아니긴 해. K9은 물론 나름의 강점을 가진 자주포지만 결국 뒤떨어지는 동양의 기술이야. 독일이나 프랑스에서 조금만 기다리면 가볍게 누를 신무기가 등장할 텐데 그때가 되면 한국은 몰락할 거라고. 항상 뉴스에서 한국은 최고라고 말하는데 거짓말 같아 보여 믿기 힘들어. 자본주의에서 1등이면 더 증명이 필요한가? 세계 시장 1위라면 세계 최고라는 거지. 각국의 군부는 바보가 아니야. 오히려 대단히 똑똑한 엘리트들이 결정권자이고 그들의 선택을 정부가 검증하지. 그렇기에 K9은 이미 검증되었다고 볼 수 있어. 전쟁에서 155mm 포탄과 그걸 쏘아낼 무기의 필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라질 않아. 우크라이나도 뉴스 보면 드론과 미사일로 무슨 스타트렉의 미래전이라도 치르는 것 같지만 그들이 제일 간절히 원하는 지원품은 드론도 미사일도 총탄도 아니고 바로 155mm 포탄이야. 나폴레옹이 포병을 전장의 신이라고 한 이후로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최소 수십 년간 포병은 여전히 전장의 신이고 155mm 포탄은 신의 무기라고. 그리고 전장에 신이 손을 들어주는 쪽은 그 155mm짜리 신의 무기를 다루는 대포 중에 더 뛰어난 포를 운용하는 쪽일 거고. 그러니 한국은 이길 거야. 자주포는 필요한 시기에 지정된 시간을 엄수하여 지정된 위치로 이동하고 화력을 쏟아낸 뒤 빠르게 전장을 이탈하는 교리로 운용되는 무기체계지.
그렇기에 중간에 험지에 발이 묶이기라도 하면 차라리 수백억짜리 자주포를 버리고 병력이라도 탈출하는 게 나아. 그 정도로 기동성과 지형 극복 능력은 자주포의 생존성에 있어 알파이자 오메가인데 K9은 강력한 화력과 연사속도라는 화려한 성능 외에 무시되기 쉬운 교리의 핵심 능력치를 갖춘 무기라고 할 수 있지. 독일이나 미국의 자주포가 광대한 평야 환경에서 개발되어 소홀했던 부분을 날카롭게 집어냈으니 한국의 선전은 당연한 일이야. 히틀러는 나폴레옹의 전철이 있음에도 러시아로 진격했다 시베리아의 추위에 얼어 죽었지. 방한 대책이 없던 것도 크지만 포화총이 얼어서 제대로 발사가 안 되는 경우가 수두룩해 먼저 러시아군을 포착하고도 공격하지 못해 쩔쩔매다 도망치거나 반격당해 입은 손실이 엄청났어. K9이 있다면 그런 어리석은 역사의 실패를 답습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에서 대단한 위력을 가진 포라고 봐. 사막에서 설원까지 이거 캐치프레이즈로 써도 괜찮지 않나? 다른 국가들은 쓰고 싶어도 거짓말이라 못 쓰는 문구인데 한국의 기술력은 이런 문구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야. 뉴스에서 시끄러운 북한의 이목이 집중되어 그렇지 남한이 상대하는 건 이미 북한이 아니라 러시아와 중국이야. 북한을 핑계로 강대한 군사력을 키우며 그들을 견제하는 가히 동북아의 열강이지. 이상으로 K9에 대한 해외 시민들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